안녕하세요. 아동치과 주치의 시범사업 서비스를 위한 전산 매뉴얼 및 수가교육을 진행하겠습니다. 아동치과 주치의 시범사업 전산 매뉴얼 교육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일. 요양기관 정보마당 접속. 이. 아동치과 주치의 등록 관리. 삼. 아동 등록 관리. 사. 서비스 제공 내용 등록 및 관리. 오. 수가 청구. 그럼 가장 먼저 요양기관 정보마당 접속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위치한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이후 팝업 창이 뜨면 법인인증서 로그인을 통해 로그인을 마친 후 상단 분류 항목의 아동치과를 클릭해 화면에 접속합니다. 아동치과 주치의 등록 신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과의사 면허번호를 입력한 후 우측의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 창이 나타나면 등록 내용이 없거나 해지 상태입니다. 지금 주치의 등록을 하시겠습니까? 항목에 예를 체크하고 주치의 사항을 표출합니다. 주치의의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 후 보안서약서를 클릭합니다. 팝업창의 보안서약서 내용을 확인한 후에 서약자명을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인정보 동의서를 클릭한 후 팝업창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각 항목의 동의를 체크하고 동의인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인 란에 주치의 성명을 입력하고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후 등록 처리 결과는 주치의 휴대전화번호로 에스엠에스 알림톡이 발송됩니다. 등록 당일에 한해 등록 내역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 방법은 면허번호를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 삭제 버튼을 클릭해 등록 내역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에서 예를 클릭하면 됩니다. 아동치과 주치의 변경 방법입니다. 변경은 휴대전화번호 항목만 가능합니다. 치과의사 면허번호를 입력 후 우측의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의 등록 내용이 표출됩니다. 변경 버튼을 클릭 후 휴대전화번호를 변경하고 신청인 란에 주치의 성명을 입력한 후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동치과 주치의 해지 방법입니다. 해지 내역은 이후 삭제가 불가하며 등록된 아동이 있는 경우에는 아동치과 주치의 해지를 할 수 없습니다.
단, 주치의에게 등록된 아동을 먼저 해지하거나 다른 주치의로 변경한 후에는 해지가 가능합니다. 아동치과 주치의 해지는 치과의사 면허번호를 입력 후 우측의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의 등록 내용이 표출됩니다. 해지 버튼을 클릭 후 해지 사유를 선택하고 신청인 란에 주치의 성명을 입력한 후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지 처리 결과는 주치의 휴대전화번호로 에스엠에스 알림톡이 발송됩니다. 다음은 아동 등록 방법입니다. 아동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후 우측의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이 나타나면 등록 내역이 없습니다. 지금 아동 등록을 하시겠습니까? 항목에 예를 체크합니다. 아동의 휴대전화번호와 법정 대리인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전자우편을 제외한 법정 대리인의 성명, 생년월일, 휴대전화번호는 필수 입력해야 합니다. 주치의를 선택한 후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항목에 동의 여부 확인 후 체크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인의 성명을 입력하고 아동과의 관계를 선택합니다. 만약 선택지에 없는 경우 기타를 선택하여 직접 작성합니다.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해 등록을 마칩니다. 등록 처리 결과는 법정 대리인 휴대전화 번호로 에스엠에스 알림톡이 발송됩니다. 등록 당일에 한해 등록 내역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 방법은 아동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 삭제 버튼을 클릭해 등록 내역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에서 예를 클릭하면 됩니다. 아동 변경 방법입니다. 아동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후 우측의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등록 내용이 표출됩니다. 변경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이 나타나면 주치의 변경 신청을 하시겠습니까? 에서 예를 클릭합니다. 아동의 휴대폰 전화번호와 법정 대리인의 정보를 입력 후 새로운 주치의를 선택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항목의 동의 여부 확인 후 체크합니다. 서비스 등록 변경 신청서와 동의서는 서면으로 받은 후 삼 년간 치과의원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변경 사유를 목록에서 선택하거나 구체적으로 기재한 후 신청인의 성명을 입력하고 아동과의 관계를 선택합니다. 만약 선택지에 없는 경우 기타를 선택하여 직접 작성합니다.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해 변경을 마칩니다. 아동 해지 방법입니다. 아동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후 우측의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등록 내용이 표출됩니다. 해지 버튼을 클릭 후 해지 사유를 선택합니다. 신청인의 성명을 입력하고 아동과의 관계를 선택합니다. 만약 선택지에 없는 경우 기타를 선택하여 직접 작성합니다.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해 해지를 완료합니다. 다음은 등록아동 서비스 이용 내역 관리입니다. 아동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합니다. 단, 주치의 기준 등록아동 조회 시 치과의사 면허번호를 입력해야 하며 주치의 변경 등 해지된 아동을 조회할 경우 해지아동 포함해 체크합니다. 우측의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주치의에게 등록된 아동 목록이 표출됩니다. 해당 아동을 선택하면 하단의 서비스 이용 내역 입력 항목에 차수별 이용 내역이 표출됩니다. 신규 서비스 내역 입력 시 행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서비스 시행일을 입력합니다. 서비스 이용 내역 각 항목의 입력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문진표, 구강상태, 구강위생검사, 예방진료 등 전체 항목의 내용을 입력합니다. 구강 리포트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내용이 리포트에 반영되면 우식 위험도와 종합판정 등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내원 예정일은 서비스 시행일 기준 육 개월에 해당하는 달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을 마치면 조회 출력 버튼을 클릭해 시행할 수 있습니다. 최종 저장 이후에는 입력 내용 및 수정, 삭제가 불가하므로 버튼을 누르기 전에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문진표 입력과 조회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전에 홈페이지와 모바일을 통해 문진표를 작성한 경우 비밀번호를 입력 후 상단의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작성된 문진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진표 내용은 이후에 수정이 가능합니다. 혹시 비밀번호를 분실한 경우 아동이나 보호자가 홈페이지나 모바일의 문진표 작성 조회 메뉴에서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전에 등록된 문진표가 없거나 수기 작성한 경우에는 문진표 내용을 입력한 후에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 등록합니다. 인쇄 버튼을 클릭하면 문진표 서식 출력이 가능합니다.
구강 상태 입력과 조회 방법입니다. 상단의 이전 결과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직전 차수와 동일하게 자동 표출되며 일 차수인 경우에는 입력값이 표출되지 않습니다. 치아 발육 상태의 해당 치아 번호를 클릭 후 영에서 삼까지의 상태 번호 중 하나를 클릭합니다. 치아 상태의 해당 치아 번호를 클릭 후 영에서 오까지의 상태 번호 중 하나를 클릭합니다. 구내염 및 연조직 질환 및 부정교합 항목을 입력합니다. 이때 기타로 체크할 경우 상세 내용을 직접 작성합니다. 그 밖에 치아 상태 항목을 체크할 경우 상세 내용을 작성합니다. 과잉치와 그 밖의 치아 상태는 중복 체크가 가능합니다. 치아 상태 입력값에 따라 치아 개수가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마지막으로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 완료합니다. 구강위생검사 결과 입력과 조회 방법입니다. 먼저 해당하는 검사 여부를 선택하면 입력칸이 활성화됩니다. 전체 선택을 체크하면 해당 치아의 전체 부위가 선택되며 체크 해제 시 해당 치아 전체가 초기화됩니다. 피에이치피 검사는 조사 대상의 치면 부착 부위를 클릭해 해당 부위를 적색으로 표시하며 한 번 더 클릭하면 적색이 해제됩니다. 음식 잔사 검사를 시행했을 경우에는 총점을 입력합니다. 만약 검사를 하지 않았다면 시행하지 않음을 체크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예방진료 및 치료 계획 입력과 조회 방법입니다. 서비스 시행 당일 진료 치료한 내역을 진료 결과란에 입력합니다. 구강보건교육을 하지 않은 경우 체크 해제합니다. 해당 치아 번호를 클릭 시 파란색으로 표시되며 한 번 더 클릭하면 해제됩니다. 이후 별도의 치료가 필요한 경우 진료 계획을 입력합니다. 해당 치아 번호를 클릭 시 파란색으로 표시되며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클릭하면 해제됩니다. 체크를 마친 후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 마칩니다. 구강 건강 리포트 생성과 미리 보기 방법입니다. 구강 건강 리포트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서비스 이용 내역의 입력값을 반영하여 우식 위험도가 판정됩니다. 문진표, 구강 상태, 구강위생검사, 예방진료 항목 중 수정사항이 있으면 재생성이 필요합니다. 미리 보기를 통해 최종 저장 이전의 작성 내용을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저장 및 구강 리포트 출력 방법입니다. 다음 내원 예정일을 입력합니다. 다음 내원 예정일은 서비스 시행일 이후 육 개월에 해당하는 달로 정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에 서비스를 시행했을 경우 육 개월 후인 이천이십일 년 구월 중 하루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최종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구강 건강 리포트 작성이 완료됩니다. 최종 저장 이후에는 이용 내역 수정과 삭제가 불가하므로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미리 보기로 반드시 확인합니다. 저장을 마친 후 발급 대상 아동을 선택합니다. 면허번호 기준 조회 후 최종 저장 시 화면이 초기화되어 아동을 재선택해야 합니다. 구강건강 리포트의 조회 출력 버튼을 클릭하고 리포트 화면의 상단에 있는 디스크 모양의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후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면 리포트 확인과 출력이 가능합니다. 파일의 비밀번호는 요양기관 기호 여덟 자리입니다. 구강건강 리포트는 서비스 시행 당일 출력과 교부를 해야 하며 아동이 서비스 이용 후 주치의를 변경한 경우에는 이용 내역을 작성한 주치의 외에는 열람과 발급이 불가합니다. 다음은 수가 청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충치 예방 관리료는 구강위생 및 식습관 관리, 치면 세균막 검사, 칫솔 치실질 교육 등 구강보건교육과 치면 세마, 불소도포를 시행한 경우 산정합니다. 충치 예방 관리료는 반드시 예방진료 및 치료계획 입력 수정 부분에서 구강보건교육 체크박스에 실시함을 체크하셔야 산정이 됩니다. 치면세마와 불소도포만을 시행한 경우 치면세마와 불소도포만을 산정합니다. 충치 예방 관리료 외에 별도로 이루어진 검사료와 처치료 등은 건강보험 요양급여 비용 산정 기준에 따라 별도 산정합니다. 충치 예방 관리료에 포함된 치면세마 또는 지각 과민 처치 비용에 대해서는 별도로 급여 또는 비급여 비용으로 산정할 수 없습니다. 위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아동치과 주치의료는 치과의사의 대면 상담 후 치과의사의 지도하에 치과위생사가 예방 및 위생관리를 실시하는 경우에도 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명세서 작성 방법입니다. 일반 내역의 요양급여 일수는 해당 요양급여 비용 명세서에 요양급여를 받은 실일수를 기재합니다. 총 내원 일수는 내원하여 진료를 받은 실일수를 기재합니다. 다만 동일날 시범사업 내역과 비시범사업 내역을 모두 실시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분리해서 청구해야 하며 시범사업 명세서의 총 내원 일수는 영으로 기재합니다.
상병 내역의 상병 분류기호는 통계청 고시에 따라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의 분류기호를 주상병, 부상병, 배제된 상병 순으로 기재합니다. 주상병은 반드시 첫 번째 자리 제일 단에만 기재하고 부상병, 배제된 상병은 각각 두 개 이상인 경우 중요도 순으로 각각 기재합니다. 영문자는 반드시 대문자로 기재하고 특수기호는 기재를 생략합니다. 내원일자는 치과 외래 요양급여비용 명세서의 진료일자를 기재합니다. 아동치과 주치의료는 아동의 구강 상태를 평가하고 진료 계획을 수립하여 행동 개선 목표를 제시, 평가, 조정 등 시행한 일자를 기재합니다. 충치 예방 관리료는 치면세마 및 불소도포 등 충치 예방 처치를 시행한 일자를 기재합니다. 치식 구분은 치식번호를 우상, 좌상, 우하, 좌하 순으로 일렬로 위치한 뒤 상병명과 관련된 치식번호를 치식 구분 기재 요령과 같이 기재합니다. 우상은 우측 윗부분의 치아, 좌상은 좌측 윗부분의 치아, 우하는 우측 아랫부분의 치아, 좌하는 좌측 아랫부분의 치아입니다. 진료 내역의 구강건강관리료는 공일항, 공삼목, 응급 및 회송료 등 란에 기재합니다. 이때 특정 내역 구분코드 작성 요령에 따라 명일년 단위 특정 내역 구분코드 엠티 공공이 특정 기호란에 에스 공이오를 단독으로 기재하며 엠티 공일사 등록번호란에는 건보공단에서 부여한 아동치과 주치의 서비스 이용 등록번호 열두 자리를 기재합니다. 특정 내역 구분코드 작성 방법입니다. 명일년 단위 특정 내역은 구분코드 엠티 공공이 특정 기호는 아동치과 주치의 시범사업 대상의 경우 에스 공이오를 기재합니다. 기재 형식은 엑스 사로 합니다. 예를 들어 아동치과 주치의료와 충치예방관리료를 산정할 경우 엠티 공공이와 에스 공이오를 입력합니다. 구분코드 엠티 공일사 등록번호는 아동치과 주치의 서비스 이용 등록번호 열두 자리를 기재합니다. 기재 형식은 구, 십이로 합니다. 예를 들어 아동치과 주치의료와 충치예방관리료를 산정할 경우 엠티 공일사와 일이삼 일이삼사오육칠팔구를 입력합니다. 보완 및 추가 청구 방법입니다. 보완 청구의 경우 시범기관이 요양급여 비용을 청구했으나 심사평가원에서 심사 불능 처리한 건에 대해서는 해당 사유를 보완하여 청구합니다. 추가 청구는 시범기관이 요양급여 비용을 지급받은 명세서 중 진료 내역의 일부가 당초 청구 시 누락된 경우 누락된 진료 내역만을 추가하여 청구합니다. 보완 추가 청구 시 기재하는 구분코드 및 청구 방법은 요양급여 비용 청구 방법 심사 청구서, 명세서 서식 및 작성 요령에 따릅니다.
이상으로 아동치과주치의 시범사업을 위한 전산매뉴얼 및 수가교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보건복지부.